안녕하세요. 환상감자입니다. 퇴사 Q&A를 하려고 합니다. 퇴사하고 정리하는데 일주일 정도 걸렸네요. 이 영상은 퇴사일 직전 찍은 출근길입니다. 퇴사일이 가까우니 입가의 미소가 저절로 지어지더군요. 회사 가는 게 기다려지고요. 스트레스도 없어지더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참 감사했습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대답은 모두 해드리려고 생각하다 보니 좀 짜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질문 내용의 카테고리가 5가지 정도 되더군요. 제 파이어족 목표가 궁금하신 분도 계셨고, 퇴사 준비 어떻게 했는지, 퇴사할 때 기분이 어땠는지, 그리고 현재 어떤 일상을 사는지 궁금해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향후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묻는 분도 계셨고요. 포트폴리오를 질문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하나씩 질문하시는 것은 따로 블로그에 올려둘 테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아래 댓글에 주소를 남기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극히 개인적이지만 파이어족으로 퇴사 계획하시는 분들의 미래 설계에는 도움이 될 거라 장담합니다. 왜냐하면 제 수년 동안의 계획과 설계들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은 기니까 아래 댓글에 타임라인을 따로 적어두겠습니다. 차례대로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제 파이어족 목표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군요. 순자산, 현금 흐름, 주식 비중이 얼마냐 등등이요. 일단 저는 숫자로 파이어족을 판단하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 목표가 더 중요했고 상위 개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파이어족은 그냥 관문일 뿐이잖아요. 파이어족이 되었다고 해서 그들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인생이 동화책처럼 끝나지 않잖아요. 제 목표가 더 중요했고, 그리고 제 목표를 알려면 나라는 인간부터 이해해야 했습니다. 유식한 말로는 메타인지라고 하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목표를 분명히 세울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적어봤습니다. 내가 부족했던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싫어하는 것, 내 현재의 능력, 그리고 가치관을요. 과거에 제가 부족했던 것부터 얘기를 드리자면은 2011년 제 첫 번째 직장에서의 제 월급은 170만 원이었습니다. 제 연봉은 적었고 눈에 보이는 건 모두 아파트인데 그 아파트 중에 제 아파트는 없더군요. 그래서 제가 없는 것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아, 나는 지금 아무것도 없구나. 그렇다고 부모님께 지원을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럴 형편이 안 됐거든요. 내가 가난하구나. 저의 가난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그 인정했던 이유가 굉장히 단순했는데요. 내 밑바닥을 인정해야 바닥을 딛고 올라갈 수 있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부족한 게 뭐였냐 보니까 회사 월급 말고는 아무것도 수입이 없더군요. 회사를 그만두면은 당연히 월급이 끊기고 저는 곧 굶어 죽겠더라고요. 그렇게 제 부족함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게 뭔지 살펴봤습니다. 생산자 마인드라고 하죠. 어떤 가치를 생산을 하고 그 가치를 돈으로 바꾸는 작업 같은 거를 되게 흥미로워하고 도전하려고 하는 모습을 발견을 했고, 그 부분이 내가 생각보다 좋아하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게 됐죠. 그리고 좋아하는 것은 자유입니다. 자유는 한 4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돈의 자유, 시간 자유, 일의 자유, 관계의 자유입니다. 돈의 자유를 이야기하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일상 살아가는데 필요한 자금은 있어야 되잖아요. 집도 한 채 있어야겠고 현금 흐름이 어느 정도 나와야겠고요. 내가 필요한 금액을 정했습니다. 수도권, 그리고 24평 혹은 33평 정도면 적당할 것 같고, 차는 어떤 거면 좋겠고, 그리고 현금 흐름은 이 정도 나왔으면 좋겠다 라는 부분을 정했습니다. 두 번째는 시간 자유였는데요. 낮잠 자는 걸 굉장히 좋아하더군요. 유럽의 낮잠 문화, 시에스타라고 하죠. 점심 이후에 1시간 혹은 3시간 자는 문화를 시에스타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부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굉장히 에너지가 빨리 다는데 또 한 15분, 30분 정도만 자면은 또 금방 에너지를 회복하더라고요. 그런 문화가 되게 좋아서 시간적 자유를 얻고 싶다라는 사람인 걸 깨달았고요. 일의 자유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제가 원할 때 일하는 게 즐거운 사람이었습니다. 반면 원하지 않는데 일하는 거는 정말 괴롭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저는 제조업에서 생산직에 있는 거를 굉장히 괴로워하는 사람이더군요. 컨베이어 벨트 앞에서 나의 컨디션에 상관없이 기계처럼 조립하고, 이번 거 조립하고 다음 거 조립하고 그 다음 거 조립하고, 그런 부분에 굉장히 취약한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고요. 저는 혼자 일하는 것을 편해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혼자서도 좋지만 팀으로 무언가를 만들거나 진행을 했을 때 더 크고 더 의미 있는 프로젝트가 가능하더라고요. 일이라는 것은 가치를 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생에 의미를 부여하는 데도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제 인생에서 일이라는 것은 어느 순간에 일하고 그 다음 파이어족이 되어서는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 가지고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번째 자유인 관계의 자유는요. 저는 굉장히 솔직한 사람입니다. 어떤 것은 싫고 어떤 것은 좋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데 코드가 안 맞는 사람은 또 싫어합니다. 다들 코드가 안 맞는 사람 한두 명쯤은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과 적당히 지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제가 좀 취약한 것 같더라고요. 직장에서도 굉장히 싫은 티를 내지 않아야 되는데 싫은 티를 낸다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자유함을 느끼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자유를 내가 좋아하는구나를 느꼈습니다. 정리하면은 내 한정된 에너지를 원하는 곳에 쓰고 싶은 욕망이 저한테는 좀 컸던 것 같아요. 싫어하는 것은 3가지 정도로 구분을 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방만한 자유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주말이나 연휴 동안에 제 생활 패턴을 보니까 바보가 되더라고요. 시간이 굉장히 많으면은 오히려 그 순간을 즐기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평일 동안에 직장을 끝내고 내 짜투리 시간이 2시간, 3시간 밖에 없을 때 집중해서 어떤 일을 해내는 것을 좋아하고 그 시간을 활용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주말이나 연휴처럼 시간이 굉장히 많아졌을 때는 늘어지거나 이 시간을 어떻게 컨트롤할지 몰라서 방황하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평소에 하고 싶었던 게임을 사실 주말에 하면 되잖아요. 10시간이든 12시간이든 하면 되는데 1시간 반이 지나면 너무 지겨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끊고 책을 읽거나 산책을 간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가 돌아와서 뭐 낮잠을 잔다거나 뭐 이런 모습을 발견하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많이 주어지면은 나한테는 좋지 않구나 라는 걸 좀 느꼈고요. 두 번째로 싫어하는 거는 강제성입니다. 좋아했던 것 중에 자유가 있었죠. 반대로 나에게 강제로 어떤 일을 시키는 거, 야근도 사실은 납득할 만한 이유가 있으면은 충분히 할 수 있죠. 왜냐하면 팀에 도움이 되고 내 시간이 적절한 곳에 쓰이니까요. 납득할 수 없는 야근이다. 분명히 나는 그렇게 일할 게 많지 않은데 다른 팀이 남아있는다고 해서 내가 남아있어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싫어하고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더군요. 그래서 강제성을 싫어하고요. 관습도 별로 좋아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냥 하라면 해. 뭐 옛날에 이렇게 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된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살짝 거부 반응이 있는 사람입니다. 정리하면은 방만한 자유를 싫어하고 강제성을 싫어하고 관습에 얽매이는 것을 별로 선호하지 않는다 로 정리할 수 있고요. 현재의 능력이 어떤 수준이냐 파악을 하는 것도 메타인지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회 초년생 때는 아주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본캐 하나밖에 없었죠. 회사에서 생활할 수 있을 만큼의 역량만 갖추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지금의 제 능력은 14년 동안의 본캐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고, 첫 번째 부캐로는 부업을 통해 법인으로 만들었고, 두 번째 부캐로는 블로그를 통해 커뮤니티를 구축을 했고, 시간 관리 강의를 한다거나 컨설팅을 하는 등의 부캐도 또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계시는 유튜버도 하고 있죠. 그래서 네 가지 능력이 현재 기준 제 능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한 것은 가치관이 뭐냐를 봤을 때는 저는 두 가지를 중요시하는 사람이더군요. 지속 가능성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지금의 내 행동을 지속했을 때 어떤 결과가 있지? 내 생각을 지속했을 때 어떤 결과가 있는지 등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두 번째로는 신뢰관계를 굉장히 중요시해요. 아무리 능력이 좋아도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다거나 혹은 신뢰관계가 만들어지지 않았는데 무언가를 요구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그다지 선호하지 않더군요. 제 메타인지를 아주 먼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알려드렸고요. 이렇게 내가 누구냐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더라고요. 일에 대해서는 4시간 정도만 일하면 좋겠다. 하루에 4시간 정도 일하면 적당할 것 같다 라는 게 한 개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조금 느리게 사는 것. 하루에 한 가지 일만 하면은 나 자신을 칭찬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두 번째였고요. 세 번째는 돈보다 재미 혹은 의미 있는데 내 인생을 쓰는 게 지속성이 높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은 내 인생의 질을 높여준다 라는 가치관이 성립이 되더군요. 좋은 커뮤니티가 있으면은 내 인생의 질을 높여준다 라고도 평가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제 메타인지를 세운 다음에, 그리고 그때쯤 2017년 후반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세상에는 파이어족이 있다더라 라는 걸 들었고, 파이어족이 여러 개가 있는데 결국에는 제 언어로 해석을 해보니 파이어족이란 잃어버린 내 시간을 되찾아오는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파이어족은 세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린 파이어족, 팻 파이어족, 그리고 바리스타 파이어족. 린 파이어족은 넉넉한 시간이 돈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돈은 부족하지만 비교적 빠른 시기에 퇴사해서 자신의 삶을 일궈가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팻 파이어족은 시간도 중요하지만은 오히려 그 시간을 즐길 수 있는 넉넉한 돈이 우선순위가 높다라고 생각하는 파이어족이고, 바리스타 파이어족은 개인이든 사회든 의미 있게 쓰는 시간 자체가 더 중요한 파이어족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메타인지를 해본 결과 저에게는 바리스타 파이어족이 맞겠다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목표를 세우고 나니까 순자산, 현금 흐름 얼마 이런 것은 사실은 저에게는 큰 의미가 될 수 없었죠. 두 번째 카테고리로 과거에 퇴사 준비를 어떻게 했느냐를 이야기해 볼 건데요. 크게는 세 가지 정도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머니 파이프라인을 설계하고 퇴사 결심에 영향을 끼친 요소, 그리고 어떤 거를 학습했는지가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파이프라인 설계는 머니 파이프라인이죠. 설계하기 전에 먼저 돈 관리 방법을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2016년부터 가계부를 만들어 썼고요. 현재도 그걸 계속 쓰고 있습니다. 돈 벌어도 사실 관리 방법을 모르면 날아가는 거 한순간이거든요. 돈 관리법은 가계부를 쓰면서 익히고 돈의 속성을 배운 것이고요. 돈 버는 법은 본업, 부업, 사업, 마케팅, 영업 등을 배워서 돈 버는 방법을 배웠던 것 같아요. 돈 버는 법은 시중에 있는 것은 웬만한 건 다 해보거나 들었던 것 같아요. 부동산 경매를 공부해 보기도 하고요. 스마트 스토어랑 해외 구매 대행을 한 1년 동안 운영을 해보기도 하고, 2021년 메타버스가 유행했을 때는 3D 삭바느질도 해보기도 했고요. 커뮤니티 사업을 도전을 해보기도 했고, 전자책, 블로그, 유튜브도 해보기도 했고요. 부동산은 도생, 도시형 생활주택을 매수해보기도 했고 매도해보기도 했고요. 거기서 유의미한 성공을 거둔 것은 본업을 중소기업에서 대기업으로 옮긴 거, 부업을 법인으로 살린 거, 금융소득으로 자산의 상승과 배당금을 만든 게 유의미한 성공이었고요. 그 결과 월 3천만 원 정도의 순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돈 불리는 방법은 결론적으로는 정책을 잘 알아야 되더라고요. 부동산의 정책이 어떤지, 그리고 주식에 관해서도 어떤 정책을 미국에서 한국에서 시행을 하는지에 따라서 거시적으로 흐름이 바뀌어 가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여전히 공부 중이고요. 부동산 공부는 현재 이사 이슈가 있기 때문에 임장을 다니거나 손품, 발품을 팔고 있고요. 주식도 계속 유튜버도 하고 있기 때문에 겸사겸사 같이 투자 공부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금 공부하지 않으면 숫자 자체가 달라지더라고요. 대기업에서 저보다 훨씬 월급이 많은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저는 30대 후반에 당당하게 퇴사했습니다. 그 이유가 돈 관리법이랑 돈 버는 법이랑 돈 불리는 법을 꾸준히 공부를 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상사 이슈가 컸던 것 같아요. 보스라고 할게요. 그 보스는 신뢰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역량적으로 신뢰할 수 없었고, 사람들을 잘 visioning을 할 수 있냐, 한 배에 타는 사람을 우리는 이쪽으로 갈 거니까 이 비전대로 꾸준히 갑시다 라고 비전을 잘 전달하지도 못했던 것 같아요. 인맥 혹은 네트워킹이 잘 되어 있느냐, 그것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프로젝트의 시작은 좋았으나 산으로 가더라고요. 근데 막을 사람은 없고 이야기를 해도 잘 먹히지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퇴사 생각을 조금씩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퇴사 6개월 전에는 팀장을 맡았는데 저는 혼자 일하는 게 편한 사람이었는데 팀장으로 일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팀원들을 설득하고 방향성을 제시하고 갈등이 있으면은 더 나은 방향으로 유도하는 게 좋더라고요. 스트레스도 있지만 저도 성장하는 느낌이었고, 처음 해보는 역할이지만은 나름 좌충우돌하면서 원팀으로 만들어가는 게 재밌더라고요. 그런데 그것도 거기까지였던 것 같아요. 팀은 하나로 뭉치게 했는데 프로젝트의 방향성 자체는 보스의 컨트롤에서 벗어날 수 없었거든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라고 생각이 되어서 퇴사를 생각을 했고요. 그때쯤에 오퍼가 왔어요. 미팅이 오간 끝에 성사가 되었고요. 개인적으로는 일단 연봉이 좀 깎였지만 재택근무로 출퇴근 시간이 세이브가 되더군요. 하루 2시간 정도로 출퇴근 시간이 들었는데 그게 일주일이면 10시간이 제 시간이 되는 거더라고요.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 이 오퍼를 준 회사가 미국 회사입니다. You are fired 라고 하면은 바로 다음날 잘리는 구조라서 풀타임 계약을 해도 개인적으로 파트타임 알바랑 다를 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바리스타 파이어족의 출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기업 10년 차면 이제 다른 도전을 할 때가 되었다. 이번에 가는 곳은 스타트업이고요. 그리고 돈보다 일의 재미가 더 중요해진 것 같아요. 돈을 적게 주더라도 의미가 있냐, 혹은 재밌을 것 같냐 같은 것들이 영향을 끼쳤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본업은 마무리가 되었었고, 경제적 준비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유의미한 성공으로 기틀을 닦았었던 것 같아요. 순자산은 10억대 후반, 현금 흐름은 월 3천만 원이었는데 월급이 이제 깎여 나가니까 한 2천 몇백 정도 되겠죠. 사실 저는 더 마인드가 중요했던 것 같아요. 2년 전, 3년 전부터 프로젝트의 방향성이 조금씩 어긋나고 상사의 어떤 방향성 자체를 신뢰하지 못하면서 이런 마인드로 다녔어요. 아무나 건드려라, 바로 나간다 라는 마인드로 다녔는데 2, 3년 동안 아무도 안 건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야 나가게 됐어요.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내 발로 대기업을 나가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저 스스로도 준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과 다른 길을 갈 용기가 부족했던 게 아닐까 싶고요. 퇴사할 때 느낌이 어땠냐, 사표 낼 때 두근두근 거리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굉장히 담담하게 상사에게 말했던 것 같아요. 떨리지 않았고, 그래서 제가 더 놀랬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기업 프로세스에 조금 실망했고, 퇴사 준비는 끝났고 경제적 준비도 끝났고 갈 곳은 정해졌고요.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하려다 보니까 두려움도 있지만 설렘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퇴사 준비할 때 제가 했었던 학습을 또 이야기를 꼭 하고 싶은데요. 직장인으로 있을 때는 이 공부가 굉장히 쉽지 않아요. 마케팅을 꼭 공부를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마케팅이 상대방을 설득하는 과정이고, 내 제품이 어떻게 당신에게 도움이 되느냐 같은 것들을 말로 전달을 하거나 프레젠테이션으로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마케팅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평생 쓸 수 있습니다. 사실 아내를 설득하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직장 상사를 설득할 때 혹은 타 부서와 협업을 할 때도 도움이 되고요. 회사를 나와서 내 사업을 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 꼭 공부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제가 읽었던 좋았던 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동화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하시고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경제적 자유와 시간적 자유는 맞닿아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도 시간이 없는 사장이 얼마나 많은지를 알면 놀라실 거예요. 돈은 많이 버는데 시간이 없다. 실제로 저도 그랬거든요. 1,000만 원쯤을 노동소득으로 벌 때쯤부터 진짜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다 내가 했기 때문에 주먹구구식으로도 하든 어떻게 하든 결국에는 모든 것이 내 손을 거쳐서 돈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혼자서 3명분, 4명분의 일을 하고 있는 거랑 똑같았어요. 근데 그때쯤에 책 몇 권을 읽고 자동화를 시도하고 몇 개는 실패하고 몇 개는 성공을 하면서 서서히 월 1,000만 원의 기준을 넘어가서 1,500, 2,000만 원을 벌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자동화에 대해서 꼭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 관리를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5주년 life master plan을 썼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5년 뒤에 내가 어떤 모습이 될 거냐를 상상을 했고 그거를 기록으로 남겼고요. 그리고 그 5년을 1년 단위로 역계획을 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5년 뒤에 1,000만 원을 벌고 싶다. 4년 전에는 한 800만 원을 벌어야겠지. 그리고 3년 전에는 한 600만 원 정도는 벌어야지 점진적으로 나아갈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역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1년 단위의 역계획을 세우고 또 다시 1년 단위의 역계획을 가지고 반년 계획, 분기 계획, 한 달 계획을 세웠고요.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면은 주간 회고를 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요. 제 블로그를 보시면은 제가 주간 회고 혹은 한 달 회고 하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하루 계획을 하루에 한 번씩 작성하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 관리하는 이유는 굉장히 단순한데요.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가지고 있는 게 시간입니다. 24시간은 공평하잖아요. 그 시간을 바꿔서 다른 사람이 살 수 있는 재화로 만들어야 돼요. 직장인이면은 내 개인적인 시간은 3시간밖에 없어요. 그 3시간 가지고 유의미한 결과물을 만들어내서 사람들에게 팔아야지 내 돈이 되고 경제적 자유가 되잖아요. 그 부분을 위해서 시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시간을 허투루 쓰고 있지 않은지 되돌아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1인 기업에 대해서는 꼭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많은 부분들이 자동화가 되고 아웃소싱도 하고 이제 AI다 로봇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생각이 아니고 이제 현실로 들어오잖아요. 저는 미래에는 1인 기업, 소규모 스튜디오에서 역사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1인 기업을 미리 공부했던 사람, 시스템을 잘 구축하는 사람들이 대기업에 대항해서 앞가림도 하고 충분히 넉넉하게 살 수 있는 구조를 만들지 않을까. 좋은 점은 낮잠, 내가 원할 때 잘 수 있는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유럽의 시에스타 문화가 그렇게 부러웠는데 퇴사를 하니까 운동하고 나서 밥 먹고 피곤하면은 좀 피곤하네? 20분 30분 잘까? 하고 바로 잘 수 있는 자유, 에어컨 틀어놓고 잘 수 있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느긋합니다. 이 자유로움이 그냥 좋은 것 같아요. 효율적으로 움직일 필요가 없는 삶을 현재는 즐기고 있습니다. 인생 우선순위를 재설계해보고 있습니다. 회사를 다닐 때는 시간이 없다 보니 집도 엉망이었고 컴퓨터 파일도 엉망이었고 시간 관리도 엉망이었는데 조금씩 정리 중이고요. 하루는 30분을 달리고 그 다음 날은 근력 운동을 하고요. 수면은 7시간을 꼭 자려고 해요. 1시에 잤으면은 8시에 일어나고 11시에 잤으면은 한 6시에 일어나는 식으로 7시간 수면을 꼭 지키려고 해요. 회사 다닐 때 5시간, 4시간 30분밖에 못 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 눈 밑이 떨리거나 눈 위가 떨리거나 라는 게 몇 개월 정도 지속하더라고요. 마그네슘 먹어보고 그렇게 했는데 소용이 없더라고요. 충분히 수면을 취하니까 바로 낫더라고요. 그리고 관계에 대해서는 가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집안일 일부를 가져올 생각을 하고 있고요. 설거지와 빨래는 당연히 제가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요리도 만들어 보면 어떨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아직 30대 후반이다 보니까 두 번째 20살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가장 걱정했던 부분은 사실 성취감이었습니다. 일에서의 성취감 혹은 내 인생에서 성취감을 어떤 식으로 얻을 것인가 라는 부분이 중요했었는데요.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 볼 수 있겠더라고요. 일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수직적 확장이랑 수평적 확장, 그리고 현재 사업에 대해서 어떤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수직적 확장으로는 디즈니 할아버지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듣기로는 디즈니 할아버지들은 관리자가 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원하면은 직원으로 일하면서 60대, 70대가 되어도 애니메이션 특기를 살려서 작품 활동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늙어서 편의점에서 일하거나 경비원으로 일하는 것보다 돈 적게 받아도 내 전문성을 살려서 본업으로 일하는 모습이 되게 멋져 보이더라고요. 그 멋져 보이는 모습을 닮고 싶은 거죠. 수평적 확장으로는 책을 써서 출판을 한다거나 강의를 한다거나 유튜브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테스트 해볼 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 능력을 아직 펼쳐보지 않은 분야가 많은 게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업을 확장을 할 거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확장 생각은 없습니다. 사업을 해본 사람은 이해하실 거예요. 사업은 내일이라도 망할 수 있거든요. 기술이 발전하거나 강력한 경쟁자가 등장하면은 한순간에 쪼그라드는 게 사업이라서 사업은 지금 상태로도 좋은 것 같아요. 오랜 기간 사장님들을 관찰을 해봤는데 기라성 같은 업적을 쌓은 분 혹은 강남 빌딩을 가지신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직원에 대한 고민이 떠나지 않아요. 본인 스스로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할 수 있는 최고의 위치까지 갔는데 직원에 대한 고민은 항상 있더라고요. 그러다가 사업이 안 되면은 그 책임을 온전히 자기가 다 뒤집어 쓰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것은 내가 원하는 미래가 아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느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20살을 계획을 할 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즐길 것인가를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이때까지 회사 일, 제 사업일 같은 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즐긴다는 거에 대해서 크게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6개월에 한 번씩은 여행 다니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국내든 해외든 상관없이요. 현재까지 차가 없었는데 이제 차가 생기면은 그게 더 설렐 것 같아요. 드라이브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미경험의 영역에 대해서 설레는 부분이 있잖아요. 약간 맛있는 부분을 나중에 먹는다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레는 지점이 있고요. 여행이랑 디지털 노마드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단순히 몇 박 며칠 놀러 가서 일하는 거는 좀 별로였던 것 같아요. 해변가에서 노트북으로 이메일 쓰는 거 해봤거든요. 보통 일이 아닙니다. 해변가에서 파라솔 밑에 있어도 노트북에 모래 묻으면 어떡하나, 이거 내가 잠깐 한눈을 판 사이에 누가 가져가면 어떡하나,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짐이에요. 그래서 하루 30분 내외로 처리할 수 있는 일이면 좋겠는데 저한테는 해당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미 자동화할 수 있는 건 다 했고요. 그래서 단순히 몇 박 며칠 놀러 가서 뭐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자 디지털 노마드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별론 것 같고요. 해외 한 달 살기는 한두 번은 해보고 싶어요. 뭐 인터넷 잘 터지고 치안 좋고 벌레가 없는 곳, 이런 곳으로 추천하는 지역이 있다면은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20살을 계획하기 중에 또 좋은 사람들 만나기도 있는 것 같아요. 나와 맞지 않은 사람은 걷어내고 내가 본받을 사람, 함께 있으면 즐거운 사람, 그리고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게 굉장히 높은 우선순위로 올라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하고 있느냐? 개인적으로 배당으로 먹고 살기 2단계가 완료되었습니다. 월 예상 배당금 300만 원을 달성을 했고요. 다른 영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슈드, QQQ, 스파이, 개별 주식, 고배당주, 채권 정리를 할 수 있고요. 현재까지 YTD 올해 수익률은 14%, 15% 정도는 넘는 것 같아요. 포트폴리오에 대해서는 rebalancing도 조금씩 하고 있는데 아주 오랫동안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오랜 시간 이야기를 했는데요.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하나씩 답변을 하려다 보니까 이럴 거면은 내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하나씩 알려드리면은 본인의 삶에 적용을 할 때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편하게 카페에서 앉아서 이야기하듯이 이야기해봤습니다. 다소 두서없게 들릴 수도 있었겠는데요. 제 내용을 통해서 도움이 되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런 영상이 계속 받아보고 싶고 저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 우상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